네, 반갑습니다. 소록스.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 4,500원이고요. 3.45% 상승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지금 시간 2025년 12월 23일 오후 12시 50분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불편한 말씀부터 먼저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납니다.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 토룩스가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 두 가지나 준비를 해놨다는 점 확인을 했기 때문이에요. 신선한 호재가 준비된다? 세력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사두려고 노력이라는 걸할 거예요. 그 과정에서 주가가 비이상적으로 올라가 있다? 끄집어 내려야 되고요. 막 흔들 거란 말이에요. 이거를 이해 못하는 개미들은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3040-2452. 소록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료부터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두 가지 우제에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기사, 전문가 함께. 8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 있는 자료입니다. 어떤 기사가 언제 나갈지 싹다 적혀 있는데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을까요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 있습니다. 그 날짜 확인하시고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사려고 노력하시면 돼요. 호재 나갈 거고 찔끔 상승할 거예요. 거기에 뭐10% 20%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저가 야금야금 계속 올라가다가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 만들어 줄 겁니다. 두 번째 우제 보시고 나서 싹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 봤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고 있어요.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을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먼저 연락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내가 조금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돼요. 010-3040-242. 5 소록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아리바이오 합병 난항을 겪고 있다. 돈을 조달하네. 만에 상상인 저축은행이 뭐 움직이네 만에 7.8기 계속 미끄러지네. 말을 왜 자꾸 바꾸네 하면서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 예고까지 됐는데 왜 갑자기 또 올라가나? VI 터지고 난리났어요. 어제 보니까 <laughs> 이유인 즉슨 소룩스가 사명을 아리바이오 I.N.C.로 변경 추진한다 이 내용 때문이에요. 진짜 어이가 없을 정도로 황당한 내용인데 이러면도 불구하고 올라갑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죠. 소록스는 조명 회사고 아리바이오랑은 지금 약간의 관계가 수합하면서 지분율 수합하면서 섞여 있는 건데 그거를 바이오 회사라고 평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 회사 바이오 회사는 아직 아닙니다. 합병을 해야지 바이오사가 되는 거예요. 일단은 아리바이오, INC로 이름을 바꾼다라는 그 내용 때문에 흔들리는데, 결과적으로는 아리바이오, 아리바이오, 아리바이오. 요 아리바이오 관련해서 호재랑 악재가 언제 나오는지 알고 있으면 당연하게 도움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01030402452, 소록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급등주인데요. 자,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 단한 분도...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기준 2025년 12월 1일 기준으로 나온 따끈따끈한 급등주입니다. 오늘 산 종목이 내일 상한가를 간다. 얼마나 꿈만 같을까요? 그거 제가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주식, 전 세계 주식은 절대값이라는 게 있습니다. 발행 주식수라는 건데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절대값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이렇게 계속 합니다. 계속 하는데, 그러다 보면은 당연히 품기현상이 나오는 거고, 호가창이 매우 얇아져요. 그러면은 기사가 나왔을 때빵 하고 뚫리는 거예요. 근데 쉽게 생각할게요. 이러한 기사들, 이러한 기사들 미리 나가기 전에 알고 있었다 라고 하면은 요빵 뚫기 전에 바닥에서 사놓고 빵 뚫었을 때 팔아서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요거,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부담 전혀 갖지 마시고, 010-3040-2452. 급등이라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주세요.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요렇게 세줄 심플하게 딱 보내드릴 테니까 확인하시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언제까지? 이게 쇼킹 배당주기 때문에 12월 29일 월요일 날 발표가 될 거예요. 월요일 날이 전까지만 딱 준비하셨다가 이 월요일 날 대응하시면 돼요. 어떻게 대응하냐? 자 월요일 날 당연하게 너무 쇼킹할 정도로 배당을 때려버리니까 제가 볼 때는 상한가 갈 거라 생각합니다. 상한가 가면은 당연히 뭐 상한가 가 있는데 왜 팔아요? 들고 있어요. 다음 날을 봐요. 화요일 날본 다음에 2연상 가는지, 2연상 갔다 당연히 냅둬요. 3연상 갔다 냅둬요. 4연상 갔다 냅둬요. 언제 파냐? 상한가 안간날 그냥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 그러면은 배당금, 폭탄 배당금 플러스 상승하는 플러스 곱절로 1석 2조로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 필요하신 분들 간단하게 3줄 보내 드릴 테니까 010-3040-2452. 급등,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이렇게 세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뜬금없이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 타결될 가능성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고요. 방산주는 뭐 상대적으로 털썩 떨어졌지만, 우크라이나 관련주들 슈팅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쿠팡 사태 갑자기 주말에 터지면서 2,200만 명의 정보가 날아갔다라고 해요. 자, 그 덕분에 보안주들 일제하게 상승하는데 이거를 미리 알고 있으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미리 보내 드릴 테니까 010-3040-2452 급등 문자 두 글자 남겨 주셔서 총목명 목표가, 매수 추첨가 이렇게 세줄 깔끔하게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12월 29일 월요일날 기사 나갈 거니까 요거 참고하시면 될것 같고요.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